마더텅 지1 18페이지 50번 문제입니다. 자, 판 경계 분포와 지진파 단층 촬영이래요. 지진파면 그거겠지. plume. 뜨거운 plume이냐 차가운 plume 이걸 건데, 자, 일단은 그거부터 합시다. 기역, 니은은 발산형, 수렴형 중 하나래요. 그러면 일단 남아메리카면 이거 딱 동태평양 해령, 페루칠레 해군데, 그치? 일단 이런 지식을 갖고 해야 돼요. 이걸 외우고 있는 상태에서 어? 이거 내가 알기론 일단 이거 발산, 이거 수렴이네. 그쵸? 그리고 이제 해양판이 대륙판 밑으로 내려가네 같은 정보를 갖고 데이터를 봐야 돼요. 그래서 봤더니 실제로 지진파 속도 편차가 빠른 게 차가운 plume, 뜨거운 plume, 차가운 plume, 느린 게 뜨거운 plume이에요. 그래서 진할수록 빠른데 요게 차가운 plume이네. 이렇게 내려가고 있네. 딱 보이죠? 어? 진짜 차가운 plume이고 A는 좀 뜨거운 plume인가 보다. 이렇게 됐어. 이걸 갖고 이제 보는 거예요. 자, 기역. 기역의 판 경계에서 여기서 동쪽으로 갈수록 지진이 발생하는 깊이 깊어지죠. 왜? 여기 섭입되면서 지진이 이렇게 나니까 이쪽으로 갈수록 심발이 나는 거죠. 그래서 깊어진다. 판 경계 부분의 평균 수심. 수심 물어봤어? 기역이 니은보다 깊다. 기역은 해구예요. 해구는 6,000m 이상이잖아. 엄청 깊은 거예요. 니은은 해령이라서 그냥 위에서 깔짝깔짝. 기역이 깊다. 온도는 누가 높다? A가 높다. 정답은 5번. 알고 있는 지식과 이 데이터를 활용해서 풀어야 돼요, 문제를.